구십 년대 겪었던 머리위에 붙어있던 여고생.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이십칠일 가족끼리 양북으로 바캉스를 떠났다. 간만에 모인 거라 다들 즐거운 분위기였고 일정은 이박 삼일로 잡았다. 참고로 큰집 바로 앞에 작은 개울에서 같이 바캉스를 즐기기로 하고 숯불구이와 소주 등을 많이 준비했다. 그 당시 나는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고 내 동생은 중학교 이 학년이었다. 난 학교 보충 수업을 제끼고 온 거여서 나름대로 실컷 놀아야겠다고 생각하고 잠도 무지 자둔 상태였다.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이십팔일 가족들과 친척들은 물놀이를 했다. 참고로 나와 내 동생은 그 당시 비만이었기 때문에 튜브를 의지해서 뜰 수밖에 없었다. 다른 친척 오빠들이나 동생들은 수영을 잘했지만 해군이었던 아빠와는 다르게 우리는 수영도 못하고 물에 뜨지도 못했다. 오후 한 시경이었다. 열심히 놀고 있는데 동생이 안 보이는 것이다. 난 놀래서 동생을 찾았는데 동생이 저기 뒤에서 잠수를 하고 있었다. 잠수 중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동생은 잠수를 못하는 걸 알았다. 그래서 동생한테 뛰어갔다. 동생은 물속에 반쯤 거꾸로 박힌 채 숨을 안 쉬고 있었다. 가족들은 놀래서 동생을 물 밖으로 꺼내고 사람이 딱딱하게 굳을 수 있다는 게 과연 가능한가를 그 순간 알았다. 해군인 아버지는 응급조치를 다 취하셨다. 하지만 동생은 일어나지 않았다. 엄마는 완전 미치셨다. 동생을 끌어안고 울고 불고 난리가 난 거였다. 아버지, 틀렸어. 라는 소리가 내 귀에 멍멍했다. 그 순간 많은 생각이 오갔다. 동생을 살리려면 뭐든 하겠다고. 내가 대신 당하겠다고. 그리고 제발 살려달라고. 구급차가 오고 있었다. 그리고 숨을 쉬지 않은 채로 사십 분이 경과하고 동생이 죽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동생이 눈이 뒤집힌 채로 깨어났다. 그리고 구토를 했다. 입안에서 이상한 초록색 이물질이 나왔다. 하지만 다행이었다. 내 동생은 살게 된 것이다. 응급요원들도 의아해했다. 동생은 물에 빠지고 나서부터의 네 시간의 기억을 못한다. 그냥 물속에서 머리에 삥하고 소리가 나고 그 다음부터 기억을 못한 것이다. 그날 밤 친척들은 다들 큰 집으로 가서 잤다. 이상하게도 그날 밤에 자다 보니 우리 가족들만 같이 네 명이서 자고 있는 것이다. 친척들이 하나둘씩 나가다 보니 우리 가족들 뿐이었다. 왠지 무서웠다. 텐트 밖에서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근데 엄마가 갑자기 밖에 나가시더니 부엌칼을 들고 와서 베개 맡에 두시고 주무시는 거다. 난 엄마에게 물었다. 엄마도 저 소리가 들려.
엄마는 아무 대답도 안 하셨다. 계속 들리는 이상한 환청에 엄마는 계속 주무셨지만 난 그날 밤을 꼴딱 새웠다. 이상했다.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건가. 내 동생은 옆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자고 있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십오일. 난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된다. 동생과 보충 수업을 가기 위해 집에서 나가는 순간 동생이 갑자기 쓰러졌다. 동생은 물에 빠진 이후부터 한 번씩 경기를 일으킨다. 그래서 약을 먹고 있다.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게 깨어난 동생. 그 전의 일을 기억을 못한다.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십사일. 외할아버지께서 병원에서 월드컵을 보고 계시던 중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다. 작년엔 동생이 죽을 뻔하다가 살아났는데 약 일 년이 지나서 할아버지가 티비를 보시다가 돌아가신 거다. 엄마는 기가 차고 믿을 수가 없어서 비행기를 타고 서울로 가셨다. 할아버지는 그렇게 돌아가셨다. 작년 여름 방학이 지나고 나서 보이는 헛것들, 내려가는 성적, 가끔씩 눈에 보이는 또래의 여자아이. 어느 날에는 내 책상 위에서 내가 읽었던 수험서를 읽고 있는 여고생을 보았다. 교복을 깔끔하게 입고서 책상 위에서 책을 읽고 있었다. 당연히 헛것이 보이면 가위에 눌리는 건 당연했다. 마음속에서 꺼지라고 외친다. 그러면 그 여자아이는 나를 한번 쳐다보고 그 자리에서 사라졌다. 짜증이 났다. 되는 일이 없었다. 모든 게 제대로 돌아가지도 않았다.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십육일 큰 집에서 부적과 목걸이를 선물해줬다. 절 표시가 있는 목걸이였는데 내가 삼재라서 대학에 붙으라고 일부러 주신 것 같다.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십칠일 아침에 기절을 했다. 복통으로 인해 배가 아파서 구급차에 실려가게 된 것이다. 포항의 설림병원으로 실려간 나는 얼굴이 노래지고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병원 응급실에서 의식을 찾은 나는 갑자기 목에 하고 있는 목걸이가 싫어졌다. 이 목걸이 때문에 배가 갑자기 아파진 거라 생각하고 목걸이를 집어던져 버렸다. 당황한 엄마는 목걸이를 챙기셨고 의사 선생님은 아무런 증세가 없는데 이상하네요 라고 하셨다. 정말 아파서 기절까지 했는데 아무런 증세가 없는 것일까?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삼일 할아버지가 어이없게 돌아가셨기 때문에 답답한 마음에 외갓집에서 무당굿을 지냈다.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사일 서울에 계신 엄마한테 전화가 왔다. 너 분홍색 곰돌이 티셔츠랑 초록색 바지 있니? 라고 나에게 물어보셨다. 그거 작년 여름에 많이 입었어. 그때 바캉스 갔을 때 입었던 건데 지금은 커서 안 입어.
그러자 엄마는 그 옷들은 잘 챙겨두고 있으라고 했다. 이상했다. 내 초록색 반바지는 그 당시 초록색 힙합 바지를 내가 가위로 잘라버렸기 때문에 흔히 볼 수 있는 바지가 아니었다. 솔직히 분홍색 곰돌이도 촌스러웠다. 엄마가 왜 그걸 물었는지 이해를 못했다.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오일 엄마에게 다시 전화가 왔다. 손톱이랑 머리카락이랑 그 옷들 준비하고 있어. 지금 비행기 타고 내려갈게. 이렇게 말하곤 무슨 일이냐는 질문에 답도 없이 전화를 끊어버리셨다. 두 시간 뒤에 엄마가 오셨고 자초지종을 얘기하셨다. 할아버지 굿을 하면서 내 점도 무당한테 한번 물어봤다고 한다. 그냥 내가 대학에 붙나 안 붙나를 물어보려고 했다가 이것저것 전부 물어보게 되었다고 한다. 근데 무당이 의외의 말을 한 것이다. 내 머리 위에 귀신이 일 년 넘게 붙어 있었다고 한다. 교복을 입은 내 또래 여자애가 작년 여름부터 내 머리 위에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작년에 내가 바캉스 때 입었던 녹색 바지와 분홍색 티셔츠, 내가 한 달 전 아파서 병원에 실려간 것도 알고 있었다. 그 목걸이 때문에 귀신이 나한테 해코지를 했다고 한다. 그리고 그 귀신이 내가 잘 되는 모든 일을 방해한다는 것이다. 이유는 단순히 재미있기 때문이란다. 아직 내 몸을 완전 지배한 게 아니라서 항상 내 머리 위에 있었다고 한다. 난 소름이 돋았다. 그리고 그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는 내 머리카락과 손톱, 그리고 그 당시 입었던 옷을 불태우고 굿을 해야 한다는 것이다. 내가 보았던 그 여고생 귀신이랑 너무 흡사했고 무엇보다도 내가 바캉스 때 입었던 옷을 맞추는 무당이 신기했다. 그리고 엄마는 다시 서울에 가셨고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육일 돌아가신 외할아버지가 꿈에 보였다. 절안의 할아버지가 맨발로 들어오는 꿈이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 가족들 중에 할아버지 꿈을 꾼 건 내가 최초였다. 할아버지한테 뛰어가서 말했다. 할아버지, 내 머리 위에 귀신 좀 떼어주세요. 할아버지는 조용히 말씀하셨다. 그래, 알았다. 할아버지는 내 머리 위에 올라가셨고 내 머리 위에선 날카로운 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 할아버지는 다시 내 앞에 모습을 나타나셨고 하시는 말씀이 안 되겠다, 힘들겠구나 라고 하셨다. 바로 꿈에서 깨어버렸다. 난 찝찝해서 계속 엄마의 전화만 기다리고 있었다. 엄마한테 전화가 왔고 무당이 귀신을 떼었다고 했다. 그 귀신이 독해서 잘 안 떨어지려고 해서 팥과 콩에다가 산신 할아버지까지 불러서 쫓아냈다고 한다. 두 시간 동안 말이다. 그리고 그 귀신이 떠나기 전에 하는 말이 과관이었다.
그 여자애가 무서워서 가는 거 아니야. 산신 할아버지가 무서워서 가는 거야. 하면서 사라졌다고 한다. 무당이 당부하는 말은 잘 때 항상 옆에 가위를 두고 자라고 했다. 그리고 다시 그 귀신이 붙을 수도 있으니 착하게 살으라고도 했다. 지금 생각하면 그 귀신은 아마도 동생이 물에 빠졌을 때 나한테 대신 붙었던 귀신일 것 같다. 그래도 그게 어디냐. 동생의 목숨이 더 중요하지. 차라리 내가 일 년 동안 당한 게 낫다고 생각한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